이거 어떻게 열어? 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자동차 리뷰를 또 해보려고 왔습니다. 제가 요즘에 연달아서 전기차를 리뷰를 하게 됐어요. 저번에는 캐스퍼 이브이를 리뷰했잖아요. 오늘은 이 친구가 가격적인 면에서도 라이벌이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 BYD 아토쓰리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BYD 아토쓰리 오늘 BYD 매장에서 협찬을 받았어요. 그래서 실내에서 이렇게 아늑하게 촬영할 수 있게 됐는데 촬영 제공해주신 BYD 감사합니다. 우선 보면 비와이디라고 크게 써 있어요. 근데 비와이디가 아니라 이와이씨 같은 느낌이랄까? 그쵸? <laughs> 왜, 왜 이렇게 했을까? 그리고 이렇게 외관을 보면 전체적인 이미지를 봐야겠어요. 저는 오늘 정말 처음 보거든요. 일단은 뭔가 새의 눈을 형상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독수리 얼굴이 좀 있죠? 독수리가 있고 생각보다 애기가 좀 통통해. 얄쌍한 느낌보다는 제 개인 기준이에요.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좀 강하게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느낌인데 눈매는 아주 얄쌍하게 잘 빠졌다. 옆면을 보면 BYD 디자인 맞겠죠? 디자인이 돼 있고 아마 여기로는 전기를 충전할 텐데 이렇게 여러분도 배웠죠? 초고속 할 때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매장 내에서 보잖아요. 휠이 굉장히 커 보여요. 캐스퍼 이브이를 보다가 그런가? 그쵸? 굉장히 커 보이죠? 이게 십팔 인치거든요. 그리고 여기 전기차 전기 마크가 있고요. 한국 타이어네요. 아직 새 차라서 이렇게 면도 안 한, 왜, 왜 있지? 이게 뭐지? 왜 면도 안 했지? 바퀴가? 타이어 회사 일하시는 분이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뭐 아무튼 그 여러분 있잖아요. 그 제가 잘 모르겠지만 우리 농산물도 갓 뽑은 건 잔줄기가 있잖아요. 싱싱한 타이어 같아요. 그래서 잔줄기가 있나 보다. 그래서 옆면은 이렇게 블랙으로 와서 이렇게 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블랙 이 라인 없어도 차 더 커 보일 것 같은데 여러분의 개인 생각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all black 해도 이쁠 것 같아요. 이 연한 회색인데 이 색상이 커 보이지만 이 라인들 때문에 블랙 컬러가 더 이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어, 요거는 기아에서도 많이 봤던 그 카니발의, 그쵸? 그 잉어 그 마크처럼 돼 있는데 오히려 실버가 아니라서 블랙이라서 전 더 좋은 것 같아요. 옆에는 보면 램프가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근데 BYD 되게 친숙하지 않아요? 비와이씨 같은 느낌 있지 않아? 뭔가 나, 난 그 뭐 왜 이렇게 친숙하다 했더니 비와이씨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 BYD. 그리고 여기 이렇게 아토쓰리가 이렇게 있어요.
포르쉐의 어, 카이엔 뒷모습이랑 조금 흡사해요. 제 기준에서는. 뭔가 카이엔 그 후방이 좀 뭔가 빵빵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 친구도 빵빵하고 이 램프가 오히려 이렇게 슬림하게 떨어지니까 그 카이엔 느낌 나서 좋네요. 트렁크. 야, 트렁크는 아, 여기 비상용 타이어 펑크 나거나 불이 나면 소화기, 소화기가 들어있어요. 여기 사고 났으니까 돌아가서 이렇게 안전 키트가 있고요. 어? 이건 뭐지? 어? 이거 그건가 보다. 견인, 견인하는 거. 그리고 보시면 적재 공간이 진짜 진짜 넓어요. 아이스박스 크게 크게 놓고 양쪽에다 생수병 큰 거 두 개 놓고 넘어지지 않게 막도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넓죠? 오, 여러분 확실히 그 캐스퍼 때보다는 공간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당연히 폴딩 될 거고, 그렇죠? 오, 여기도 될 거고.
아니, 꼭 그렇게 접어야 돼?
아, 왜? 오, 여러분 괜찮아요. 오, 폴딩 하니까 장점을 느꼈어. 여기가 썬루프가 완전 오픈돼 있어서 이 개방감이 엄청 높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전기차 중에 그 뭐야, 미국 차 테슬라. 테슬라는 여러분 이게 보호가 없어요. 덮개가 없거든요. 이 친구는 덮개가 있나 봐. 어쨌든 누운 김에 리뷰를 더 하자면, 와, 확실히 넓어요. 나 캐스퍼에 누워봤잖아요. 확실히 넓고 기네. 그리고 여기 충전 단자가 있고 고속 충전 단자도 있어요. 얘는 C타입이고 얘는 유에스비 타입이에요. 공평하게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에어컨이랑 히터를 볼 수 있는 환풍구가 이렇게 있고요. 동그라미처럼 돼 있네. 곡선을 되게 좋아하나 봐요, 이 친구들이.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여러분 여기 친구가 이제 졸음운전 같은 할 때 이게 야 졸지마 이렇게 해서 마사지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어, 일단 일어날게. 어. 자, 여러분 폴딩은 다시 어이구, 이렇게 해서. 이야, 이 친구 이거, 이거 있네요. 이거 있으면 뭐 리무진이지 뭐. 팔걸 있으면 리무진이지 뭐. 확실히 간격이 더 넓나 봐요, 캐스퍼보다는. 캐스퍼는 이, 어, 이거, 어, 어. 아, 이게, 이게 있으면 고정이 안 된대요. 어, 그치, 그치, 이거지. 아무튼 팔 이거 있는 거 너무 좋다. 컵홀더 있고. 아이고. 하자면 legroom 이 거리가 운전자만 편하다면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도 한 요 정도 남아요. 이 정도 되고, 여러분 재미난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기타 기능이 있어요. 이거 왜 뭐 물건은 빠지지 말라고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재미난, 심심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이거 좀 신기했어요. 이게 문고리, 뭐지? 이거 뭐라 그래? 문고리인가? 도어를 이걸로 열거든요. 근데 이게 스피커 기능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딸까? 우리 아까 밖에서 봤잖아요. 지금 좀 동글동글하고 그런데 눈매는 날카로웠다고. 그래서 곡선이 통통한 애들이 좀 많아요. 동그라미도 많고. 근데 요거는 좀 좋은 것 같아. 이게 손걸이도 되고. 이렇게만 안 한다면 <laughs> 이 시트감이 조금 푹신하진 않아. 잡아주는 것도 그렇게 있진 않지만 어 근데 편해. 근데 장거리 여행 갈 때는 조금 배길 것 같아요. 뭔가 우리 집 침대가 그냥 일반 침대면 이 친구는 조금 장수 돌침대 스타일랄까? 조금은 단단하다. 근데 이거 좋아하는 또 개인의 취향이 있으니까. 어, 여러분 탔을 때 차량 높이가 저는 너무 괜찮았어요. 이게 너무 낮거나 높으면 좀 답답할 수 있는데, 그 아시죠 여러분? 그 스포츠카 같은 거 탈 때 이렇게 해서 엉덩이 붙잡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승용차들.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타면 돼. 음. 이게 똑같이 공평하게 기타 기능이 있고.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나중에 아토쓰리 쓰리로 음악 잘하시는 분들 이거 하는 분 나올 거야. 쇼츠 나올 거야. 있을 거야, 어딘가는 생각이 들고. 재미난 게 요, 요거, 요거 조금, 어, 이거 깜짝아! 어, 제가 이걸 눌렀나 봐요. 오. 이게 다른 전기차들 이 기능이 있나? 가로 본능, 세로 본능 있나? 저 여러분 제가 전기차를 지금 많이 안 타봐서. 근데 이 기능 좋네요. 내비 이렇게 세로로 보시는 분도 있고, 앞에서는 지금 상황들을 조금 더 나열해 주네요. 근데 보통은 이렇게 한 면으로, 한 면으로 돼 있지 않나? 근데 요렇게 하나 있으니까 뭔가 게임기 같기도 하고, 그렇죠 여러분? 핸드폰 같기도 하고. 핸드폰에 익숙해서 이걸 넣어주셨나 봐요. 그리고 키를 놓을 수 있는 곳. 이건 마이크가 왜 있지? 스위치가 있는데, 아, 아, 뭐, 뭐 기타로 이 마이크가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마이크가 있네요. 열면 보통 여기 이렇게 있으면 냉장고에 있는 차들이 있어요. 레인지로버가 좀 그랬어요. 냉장고가 있었고, 잡단 여러 가지를 두면 되겠죠? 사이즈가 제 손바닥이 한 십칠 센티미터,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될 텐데 한 요 정도 폭이 나와요. 햄버거 같은 거 넣어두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포장해서 넣어놓으면 딱 좋, 좋을 것 같아요. 냄새가 차에 안 돌게. 일단 앉았을 때, 스포츠카 앉았을 때 그 버킷 시트라고 하잖아요.
음, 음, 허리 잘 잡아줘?
그 느낌이 나. 어, 전혀 불편함을 못 느꼈어요, 여러분.
좁지 않아?
안 좁아. 여러분 제가 조금 덩치가 살짝 커졌거든요. 근데도 여유롭습니다. 뭔가 어 그리고 생각났다. 이거 그거 같다. 비행기. 그 있잖아요.
이륙할 때.
이륙하거나 그런 뭔가 비행기 영화에서 많이 보던 그 기내 그게 생각이 납니다. 어, 근데 신기하다. 보통 이렇게 돼 있거나 이건데 요거는 진짜 자동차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그쵸? 아, 여기 여러분 충전기랑 또 단자 있고 시거잭 단자가 있고. 그러네. 캐스퍼 이브이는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그 내연기관 차처럼 안 생겼는데 이 차는 여기가 뚫려 있으면서도 내연기관의 느낌을 아직은 살려둔 것 같아요. 일단은 달려보면서 이 차의 집 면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지금 정리하다가 알게 됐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앉을 때 푹 들어가서 앉았잖아요. 근데 여기 보이세요? 이거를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경사면이 올라간 거죠. 그러면 이렇게 편하게 앉을 수가 있어. 이게 아까는 의자가 조금 뒤로 가 있어서 몰랐는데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어, 근데 꽤 편해요. 오? 이거는 캐스퍼가 의문의 일 패인데? 이게 높으니까 좋다. 아, 여러분 재밌는 기능, 아까 이거 되게 시-, 신기했잖아요. 이거 진짜 마이크래요. 노래방 기능이 있대. 노래방이 된대서 이거 봐봐. 이게 연동이었던 것 같아.
그래, 엔터테인먼트 이 시대에서 자동차도 이런 거를 하면 좋지 뭐. 띵가띵가 하고. 근데 이건 옵션이래요. 추가 주문하셔야 된대요. 그럼 저희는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드디어 이륙하는 느낌으로. 오. R 하려면 언락을 누르시고요. R 하면 앞으로 갑니다. 저는 후진을 할게요. 충전이 완료돼 있고 한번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지금 에코 모드인가요? 생각보다 무겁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묵직해? 응, 묵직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이거 왜 킨 거였고. 어, 그리고 이게 캐스퍼 이브이랑 다른 거 찾았어. 이게 핸들이 무거우니까 좋네. 캐스퍼 이브이는 살짝 이게 핸들이 좀 가벼웠거든. 얘는 그 운전하는 그 느낌이 나. 옛날에 그 포르쉐 S 탈 때 그 핸들감 나. 무거워서 아직은. 근데 이게 그게 있더라고요. 에코 모드이거나 충전할 때 좀 무겁게 반응하더라고요. 자, 이제 하겠습니다. 오, 스탠다드 모드고 이게 하이 모드고. 아, 얘가 더 힘이 좋네. 이거 뭐지? 내연기관차 운전하는 것 같아요. 음, 전기차라는 생각은 일단은 안 들어요. 뭐 조용한 건 조용하고 이 힘이 있어서 그런가? 캐스퍼는 되게 가볍게 나가서 오, 뭐야? 이 가벼움 뭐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친구는 그 느낌은 아직은 없고. 그리고 이거, 이 커버, 이게 진짜 좋네. 이게 이 기능이 너무너무 좋네. 테슬라는 이게 없어서 아쉬웠거든요. 근데 개방감도 느낄 수 있고 선루프도 열립니다. 이야, 이게 너무 좋네. 왜냐면 테슬라는 선루프가 아예 안 열리잖아요. 그쵸? 그리고 캐스퍼 이브이는 그 선루프는 있지만 이 정도까지 완전히 열리진 않으니까. 어, 근데 나는 이 조그만 게 있으니까 너무 좋다.
신호위반 과속 단속.
어?
죄송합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야, 다시 카카오 내비로 돌아와줘.
죄송하지만 아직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카카오 내비 틀어줘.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 잘하네. 어, 저 이거 아까 카탈로그에서는 삼백이십 킬로미터로 봤는데 삼백오십사 도 충전이 돼 있네요.
네, 맞습니다.
잠시 후 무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백 퍼센트를 충전하게 되면은 이제 국내 인증 거리가 삼백이십일 킬로미터인데요.
네. 네.
근데 거의 항상 대부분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은 보통 다닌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겨울철에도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예, 저희 브랜드 차량의 큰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음. 아, 이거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잖아요?
네.
핸들이 막아, 못 가게. 어, 완전 잡아주네요, 핸들이. 이렇게 있으면 얘 이렇게 막아.
그 캐스퍼 이브이는 이게 너무 가벼워서 뭔가 어, 장난감 같은 느낌이야 했는데, 얘는 확실히 무게감이 있으니까 좀 좋고, 그리고 참 전기차 타면서 아쉬운 게 항상 그거였거든요. 노면이 너무 잘 익히는 거. 근데 얘는 아직은 노면이 익혀지지가 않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방지턱도 이제 동급 차량에 비해서 상당히 부드럽게 넘어갈 거예요.
네. 네.
네, 조금 이따가 방지턱 나오면 한번 그것도 한번 느껴보시면 네, 상당히 만족스러우실 겁니다.
어, 어, 네네. 아하, 이 정도. 이 친구 보소. 핸들에 오는 것도 그닥.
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
자, 오, 부드럽게 올라가죠. 어허. 자, 방지턱.
잠시간입니다.
어, 아우, 괜찮아. 나는 엑셀 밟고 있지 않지만 얘도 밟아야겠다. 도로에 따라서 맞춰서 얘가 그 속도를 맞춰서 가네. 근데 그건 좀 아쉬워요. 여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캐스퍼 이브이 같은 경우는 그 전기차의 그 가벼운 맛 있죠. 막 그 쌩 달리는 거 있잖아요.
경쾌한.
쭉 나가는 그 느낌은 이 차에서는 못 느꼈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만 고급 세단 타고 있는, 고급 에스유브이 타고 있는 그 느낌을 받아서 이보크 주행할 때 느낌 좀 비슷해요.
음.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아, 지금 스포츠 모드 한번 놓고 그냥 살짝 밟아봤거든요. 그냥 이 친구는 배기량 살짝 좀 높은 그런 차 같아요. 전기차의 느낌은 아니야. 내연기관 차 같아요. 엑셀을 요만큼만 밟고 있어요. 근데도 너무너무 힘이 좋다. 어, 그리고 아, 이 느낌 비슷한 느낌 생각났어. 볼보랑 좀 비슷해요. 탔을 때 느낌이. 볼보 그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 차도 좀 그 느낌이 같이 있네요. 그 캐스퍼 이브이는 비엠더블유 같았거든요. 이 친구는 살짝 볼보 쪽에 더 느낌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안정감 있어, 차가. 조금 무겁게 깔아주는 느낌도 있고. 예전에 그 진짜 안 탔다 했을 때 볼보 차량을 탔거든요. 드라마 속에서 엑스씨 구십인가? 그때 느낌과 너무 흡사해요. 그 친구도 차량이 워낙 차가 무겁고 크니까 이런 주행감이 비슷했거든요. 근데 이 차도 그래. 그러니까 막 달린다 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오 힘은 받쳐주는구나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계속 타면서 느끼는 건 전기차 같지가 않아. 그 느낌이 있는.
조수석은 그랜저 같아.
아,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디자인이 시트가 이거 다 똑같나요? 이 색상인가요?
어, 네네, 맞습니다.
라인?
네.
이거 스티치도 이것도 되게 좀 영한 느낌이 있어요. 야, 이 엉덩이 시원해지는 거 춥다 추워. 저는 몸에 열이 좀 많아서 이거 엉시 항상 꼭 끼고 다니거든요. 야, 얘는
그리고 등까지 나오니까 이 차량은 네.
아, 맞네.
<laughs>
어, 뭐가 이게 소름 돋나 했어. 등이 시원했네. 등까지 시원했네. 그리고 시트도 이게 단단해서 이 버킷 시트가 좀 불편할 줄 알았거든요. 헤드레스트도 그렇고. 어, 근데 많이 편해요. 기대치라는 게 있는데 그 기대치가 너무 위에 있어, 이 차가.
네, 배우님 말씀처럼 가격을 생각하시고 차량을 보시면 네, 상당히 만족도는 높으실 겁니다.
그럼 이게 전기차는 사이즈를 말을 안 하죠. 보통 뭐 준중형, 중형 이런 거 안 하죠. 하나? 얘도 하나?
딱히 뭐 구분지어서 나누고 있지는 않은데요.
네.
준중형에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 그러면 이것도 거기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자동차 타워차한테.
파워 주차장 충분히 들어가시면 갑니다.
아, 그래요? 와, 나 이거 핸들 묵직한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전기차에 정말 가속력을 느끼고 싶어 하는 거 있잖아요.
그 분들에게는 안 어울릴 수도 있겠지만 그냥 내연기관차 고급 버전들 많이 타보신 분들한테는 야, 전기차 이러면 저는 요걸로 갈 것 같아요. 주유비나 이런 거를 아끼시려고만 전기차를 가신다 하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정말 정말 가성비는 캐스퍼고, 난 조금 투자할래, 조금 더 큰 차를 타고 싶다, 그리고 내연기관차도 느끼고 싶다 하면 BYD 아토쓰리를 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BYD 아토쓰리를 어 아니야 아니야
도와드릴까요? 이 기능은 아직 지원되지 않습니다.
어 괜찮아 괜찮아. 너도 헤어지기 아쉽구나. 이제 총평을 하면서 마무리 하려고 하는데, 만약에 저라면, 저는 캐스퍼도 오래 타봤고 캐스퍼 이브이는 한 번밖에 못 타봤지만 매력이 정말 너무 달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라이벌 구조에 있는 차가 아예 아닌 것 같아요. 캐스퍼 이브이는 정말 컴팩트하고 가볍게 치고 나가서 기동성이 좋은 차, 명랑한 느낌이었다면 이 친구는 아까 형이 말한 그랜저 그런 느낌이 좀 나요. 외관이나 뭐 다른 거 떠나서 제가 느낀 이 앞에서 이 느낌만 보면 좀 더 많이 고가의 차량으로 느껴져요. 그래서 뭔가 상대적으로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은 차?
어.
음, 캐스퍼는 나 혼자 라이프에서 너무나 특화된 차량 같거든요. 근데 아토쓰리는 나 혼자만의 차가 아니라 옆에 뒤에 동료를 태워서 같이 움직이기에 너무 더 좋은 차 같아요. 왜냐면 공간이 확실히 넓으니까. 그리고 편의시설이 월등히 많은 건 솔직히 짚고 가야 될 포인트 같아. 많은 사람들과 차량을 이용하겠다면 저는 아토쓰리를 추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정은 여러분들이 하시겠지만 두 차량 다 한번 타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다음엔 어떤 전기차를 리뷰할지 모르겠지만 뭔가 기준점이 또 확실히 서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이상 안재현이었습니다. 안녕.